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준비하시는 사람의 모습을 봅니다. 사울이 왕이 되기 위한 준비는 유력한 족장들과의 친분을 만드는 것이 아니고 왕족으로서의 예의범절을 배우는 것도 아니고 그냥 아버지의 잃어버린 암나귀를 찾는 일, 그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사람 이 사울은 오늘 암나귀를 열심히 찾습니다. 골짜기를 오르며 나귀들의 이름을 부르고 계곡에 낙오한 나귀가 없는지 확인합니다. 산길에 남겨진 나귀의 발자국, 냄새를 맡고 길을 가며 만나는 사람들에게 혹시 나귀를 보았느냐고 물어봅니다. 뭔가 대단한 일, 적국과의 외교 업무 그런 것이 아니고요. 블레셋과의 전쟁도 아니고 그냥 나귀를 찾는 일이지만 사울은 오늘 그에게 맡겨진 일들을 열심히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점은 하나님의 시선입니다. 성경을 통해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주목하십니다. 암나귀들을 찾는 사울을 유심히 하나님께서 바라보고 계십니다. 오늘 그가 흘리는 땀과 쉰 목소리와 사울의 발자국에 하나님께서 주목하십니다. 그가 가는 길과 대화와 걸음을 이 영원한 책, 이 성경 속에 자세하게 적어두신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수많은 생명들을 구하기 위해 세우신 사람, 그의 오늘을 하나님께서 확인하십니다. 그가 오늘 맡겨진 작은 일들을 어떻게 대하는지, 사울이 암나귀들을 찾는 눈빛보다도 더 또렷하게 하나님께서 이 사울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시선은 오늘 우리를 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쓰실지 잘 알지 못합니다. 우리의 소명이 선지자인지 왕인지 목수인지 회사원인지 공무원인지 어떤 직업일지 어떤 일일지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사소한 일을 보고 계심은 분명합니다. 오늘의 연습, 오늘의 학업, 오늘의 알바, 이 사소한 훈련들을 충실하게 해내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주목하십니다. 오늘의 사소한 일들을 하나님 앞에서 하듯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가장 필요한 곳에서 가장 필요한 사람으로 쓰실 것입니다. 그날을 기대하는 우리는 오늘 우리의 암나귀를 찾으러 가야 합니다. 오늘의 작은 미션들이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앞에 주어진 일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을 충실히 하는 하루를 살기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목하시는 그 사소한 일을 정말 하나님께 하듯 해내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 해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